아이씨티 사업단에 대한 교육 내용과 커리큘럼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아이씨티 사업단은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 분야로 현장에 적용하기 위한 다양한 교육들을 배워서 지역 내 혁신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커리큘럼은 잭슨 나노 보드를 활용한 인공지능과 모바일 프로그래밍에 대한 기본 교육 과정, 그리고 지능형 소프트웨어, 융합 디바이스의 특화 과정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쓰리디 프린팅, 드론, 휴먼 케어 콘텐츠, 레이저와 같은 아이씨티 분야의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 전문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멘토들이 여러분들을 직접 지도합니다. 특화된 장비를 이용해서 현장에서 활용할 수 있는 기술을 배우고 습득할 수 있도록 실습 및 프로젝트 과정을 중심으로 교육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고급 현장 실무형 교육을 비롯해서 비즈니스 실무 과정 등을 통해 아이씨티 관련 핵심 기술뿐만 아니라 응용 능력까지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대구 아이씨티 산업혁신 아카데미와 함께하는 참여 기업으로는 와이에이치 데이터베이스, 위니텍, 이큐 등 대구 경북 아이씨티 분야의 우수한 기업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대구 아이씨티 산업혁신 아카데미의 경우 특히 프로젝트형 교육을 많이 실시하고 있는데요. 멘토들이 직접 교육생과 함께 각 교육과정에 맞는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완료될 때마다 데모 데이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데모 데이는 지역 우수기업의 실무진들이 직접 참여해서 평가하고 피드백하는 시간인데요. 교육생들에게 기술적 역량 향상뿐만 아니라 문제 해결을 위한 다양한 경험을 습득하는 데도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현장 맞춤형 전문 역량을 키울 수 있는 우수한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지난 기수 동안 우수한 취업 성과를 보여왔는데요. 특히 삼 기생의 경우에는요, 스물두 명이 백 퍼센트 취업을 달성하는 성과도 거둔 그런 산업 분야인 만큼 아이씨티 기술을 활용해서 다양한 분야로 진출하고자 하는 도전 정신을 가진 자라면 주저하지 말고 지원하시길 바랍니다. 아이씨티 분야에서는 단순히 소프트웨어 코딩 능력이나 하드웨어 개발 능력뿐만 아니라 스토리를 만들어가는 능력이 더 중요해지고 있어서 아이씨티 관련 학과 전공자뿐만 아니라 프로그래밍 언어 하나 이상 활용이 가능하다거나 아이씨티 관련 프로젝트 및 경진대회 참여 경험이 있는 비전공자분들도 적극적으로 지원할 수 있도록 교육생 선발 자격의 폭을 대폭 넓혔습니다. 비전공자도 preschool부터 고급 실무형 교육과정까지 툴 사용법, 개발 방법론 등을 익힌다면 지역 내 아이씨티 혁신 인재로 거듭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우선 선발을 위해 프로그래밍 언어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 습득과 지역의 우수한 아이씨티 기업들에 대해 사전에 조사해보는 것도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대구 ICT 산업 혁신 아카데미 단장님이 간단한 사업단 소개 말씀 해주신다고 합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ICT 사업단 단장 김현덕입니다. 우리 ICT 사업단은 인공지능, 빅데이터, 사물인터넷과 같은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을 가르치고 배우는 사업단입니다. 첨단정보통신융합 산업기술원의 현장 경험이 풍부한 멘토 교수들이 현장에서 터득한 제품과 솔루션 개발 기술들을 함께 공유하고 있습니다. ICT 사업단에서 배우는 기술들은 소프트웨어 분야뿐만 아니라 자동차, 로봇, 의료 등 다양한 분야에 활용될 수 있고, 특히 우수한 교육생들의 열정과 기업의 적극적인 참여로 취업률 백 퍼센트를 달성한 적도 있을 만큼 성과가 우수한 기관입니다.
네, ICT 사업단장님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다음으로는 ICT 사업단 멘토 교수님께서 참여 기업에 대한 전반적인 소개와 더불어 이전 기수와 달라진 면접 전형에 대해서 알려주신다고 하네요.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ICT 사업단 멘토 교수 허재일입니다. ICT 사업단의 참여 기업들은 전통적인 소프트웨어 기업뿐만 아니라 인공지능, 빅데이터, 블록체인과 같은 응용 분야 기업들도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참여 기업들은 ICT 기술을 기반으로 하여 인공지능이라든지 제조, 의료와 같은 타 산업 분야에 관련된 사업들로 진출하고 있습니다. 저희 ICT 사업단에 관련된 기술을 습득하시면은 타 산업 분야에도 취업이 용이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본교육 과정에 선발된 학생들은 선발 과정부터 프로젝트 과정을 통해서 참여 기업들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받게 됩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이런 과정을 통해서 취업을 하기 전에 그 기업에 대한 정보라든지 분위기를 사전에 확인하고 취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기수에 대한 면접 전형으로는 지역기업 취업과 지역 정착에 대한 의지와 학생들의 기본 자세와 문제 해결 능력을 유의 깊게 볼 예정입니다. 전체적인 선발 전형은 일 단계 서류, 이 단계 면접, 삼 단계 심층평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심층평가 같은 경우에는 집체 교육과 팀별 프로젝트 수행을 통해서 학생들 간의 소통 능력이라든지 협업 능력 등을 중점적으로 볼 예정입니다. 저희 ICT 사업단은 기술 능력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소통 능력이라든지 문제 해결 능력을 기본적으로 우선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 능력이 부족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preschool 같은 과정과 스터디 그룹 같은 프로그램을 통해서 부족한 기술들을 보완하고 별도의 관심이 가는 기술 분야에 대해서 학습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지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